아, 네.
네, 자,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어요?
영광입니다. 테고사이언스요.
테고사이언스. 어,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?
네네. 삼만 육천 원에 이십 퍼센트요.
삼만 육천 원에 이십 퍼센트요.
엄청 오래됐습니다.
아, 그러네요.
<laughs> 물타기도 했어요.
와.
<laughs>
아, <laughs> 어, 물을, 물을, 물을 평소에 자주 드시나 봐요. <laughs> 물을 좋아하시나 봐요.
십 년 다 된 것 같아요.
이게 물을, 물타기 너무 좋아하시면 안 돼요.
<laughs>
다들 너무 추가 매수를 너무 일찍 해요.
그러니까요.
아, 참 기다리시면 좋은 자리가 분명히 있는데.
이게 무상도 받았었어요.
어떤 것도 받았다고요?
무상도 받았었다고요.
아, 자, 일단, 네.
십 년이 다 됐다고요.
일단 제가 말씀드리면, 이제 삼만 육천 원에 매수 가격이 잡혀 있어요.
네.
그리고 이 종목은 제가 볼 때는 이제 되게 쉽지 않은 종목을 하셨어요.
네네.
어, 정말 쉽지 않아요, 이 종목은.
예.
올라갈 때는 정말 잘 올라가요.
아.
정말 빠르게 팍팍 튀고 올라갑니다.
네.
진짜 세상 그 누, 어떤 종목들보다도 정말 힘이 세요.
예.
근데 떨어지면요.
네.
와, 이거 무지막지합니다. 정말 힘들어요.
네.
네, 이 바닥이 도대체 어디야 싶을 정도로 진짜 막 진짜 숨이 헐떡이게 만들어요. 그 정도까지 떨어져요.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이 매매를 하기에 되게 어려운 종목이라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지금도 거래가 별로 없잖아요.
아.
거래가 없이 막 올라가니까 이 주가의 등락 봐봐요.
네.
야, 이때도 올라가, 올라가고 떨어지는 거 보면은 이제 이십, 뭐 거의 상한가 들어갔다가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져요. 그 사십 퍼센트 정도를 거의 막 이제, 어, 눌러버리잖아요.
네. 예.
그죠? 어, 그러니까 이게 변동성이 엄청 큰 거예요.
예.
이거 어떻게 버텨요?
네.
이거, 이 종목은 제가 볼 때는 그 딱 수익 내가 매수가까지 오-, 왔을 때 매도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빠져나오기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올라오면 지금 빠르게 정리를 하시긴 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삼만 원 좀 아래쪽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아. 네.
한 이만 구천 원? 어. 이 정도 반, 이, 이때 한번 이제 반등주 때 빠져나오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시는 게 저는 조금 더 편안하게 주식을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좀 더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같아요.
네. 아, 네.
그러니까 네, 테고사이언스는 이만 구천 원 위쪽으로 반등주 때 잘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유. 아유. 감사합니다.
네, 힘내시고요.
고맙습니다.
응원하겠습니다.